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강해 62강 계시록 11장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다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오늘 또 성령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에 관심 갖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신약의 성령이라는 단어가 147회 나타납니다. 그 중에 54회가 사도행전에 나오고 로마서에 45회, 공관복음에 34회, 요한복음과 그 외 서한에 21회, 고린도서에도 여러 차례 등장을 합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 성령에 관해서 많이 나타난 것은 성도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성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찰스 피니는 죄인들이 회개하지 않는 것이 죄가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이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는 것이 죄이다. 그리스도인은 더 많은 빚을 소유하였으므로 죄인이 회개 안 하는 죄보다 성령 충만하지 않는 죄가 더욱 크다라고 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는 것이 죄다. 죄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100% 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더욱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각인에게 복음을 적용하시는 성령은 어떤 분이실까요? 엘리야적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6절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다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6절에 엘리야적 사역과 모세적 사역이 나타납니다. 그 구조를 보고 역사의 종말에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날 것이라고들 하지만 여기서 엘리야적인 사역과 모세적인 사역이 나타났을 뿐 그들의 이름이 열거된 적은 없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열거된다 해도 그들에 대해서는 미지수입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 11장 14절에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하신 대로 오리라. 또 한 엘리야가 결국은 그 능력과 심령을 가진 세례 요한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혹자는 마지막 때에 엘리야와 모세 같은 권능을 가진 종들이 나타나 재림을 대비할 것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이라는 점에서 성령이 강조되어야 합니다. 그럼 여기 성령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마치 선지자나 율법의 사역같이 메시아의 앞날을 준비시키는 사역입니다. 객관적으로는 율법과 세례 요한을 통해서 끝이 났지만 주관적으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죄인의 마음에 준비시키는 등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하늘을 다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오지 못하게 한 엘리야적인 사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 말고 다른 신이나 세상 그 무엇이 우리를 구원하거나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역사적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아합 왕 당시 이스라엘은 이세벨의 악정에 의해 여호와냐 바알이냐 둘 사이에 방황을 했습니다. 이때 엘리야가 나타나 비오지 않기를 선언하니 3년 6개월이나 우로가 그쳤습니다. 우로는 비와 이슬입니다. 비와 이슬마저 그쳤으니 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엘리야의 선언은 아합과 이세벨과 백성들이 믿는 농사의 신 바알이 가짜라는 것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즉 이 기근은 바알의 가짜일 뿐 아니라 여호와의 하나님을 떠난 심령은 메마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3년 반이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전하였던 메시아의 공생애와 같은 기간으로 공생애를 예표한 사건입니다. 즉 3년 반 동안에 예수님이 유일하신 우리 구주이심을 알게 하신 것 같이 요한복음 20장 30절로 31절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말고는 다른 구주가 없고 따라서 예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깊이 느끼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성령께서 죄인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갖 방법으로 그동안 믿던 모든 것들을 허무함으로 깨닫게 하셔서 참된 진리이신 예수를 만나게 하시고 그 참된 증거로 엘리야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늘에 장마비 주셔서 예수님이 참 진리이심을 증거하시고 계십니다. 다른 종교에도 성령은 없고 있다면 다 귀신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믿으면서 예수 말고는 구원이 있다는 다원주의를 주장하는 교단은 마치 저주받은 무화과처럼 이파리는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유대인들의 영적 상태와 같습니다. 오직 예수가 나의 구주라는 확고한 신앙 고백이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아합 왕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7천을 남겨두신 것처럼 그 교단 안에서도 그들을 따르지 않고 온갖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예수만이 구원이라고 주장하는 목회자와 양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엘리야적 사역이란 여러 가지 환난과 심령의 기근을 통해 예수만이 구주라는 것을 깨닫고 신앙적 결단을 촉구하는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적 사역을 행하십니다. 6절 하반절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이 역사는 출애굽기에 나타난 모세의 사역을 배경으로 한 말씀입니다. 한 영혼이 구원을 얻기까지 신령한 의미에서 이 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4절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모두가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모두가 같은 신령한 음료를 뒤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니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사건을 비유로 중생을 설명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성경 보는 안목을 열어줍니다. 애굽은 세상, 죄악 세상입니다. 그리고 애굽에 있었던 10가지 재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와 죄악을 버릴 수밖에 없도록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는 일련의 과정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의 나팔 재앙과 흡사한 원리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면 첫 번째 재앙은 물이 피가 되는 재앙입니다. 물은 사상이요 피는 생명이듯 하나님의 말씀이 전과는 달리 생명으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무심코 들었지만 이제는 말씀을 들을 때 아, 구원의 말씀이구나, 예수 믿어야 사는구나. 마치 베레아 사람들이 바울이 전도할 때 과연 그러한가 하여 성경은 상고한 것과 같습니다. 다음은 개구리 재앙입니다. 개구리는 수요도 많을 뿐 아니라 반복적으로 울음소리로 스트레스를 줄 정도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한 단계 더 나아가 우리의 심령의 결심으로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교회 가야지, 하나님 믿어야지, 예수 믿어야지, 이처럼 예수의 복음이 자꾸 마음에 결심하듯 다가옵니다. 결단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정도입니다. 다음은 이재앙인데 이는 피를 말리는 고통을 줍니다. 즉 말씀과 성령이 더 깊이 역사하면 그 말씀대로 믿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못한 것이 내 심령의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가 이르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했습니다. 이것이 구원함으로 자라가는 과정들입니다. 다음은 파리 재앙인데 파리는 귓가에 윙윙거리면서 몸과 몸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아니합니다. 파리는 수요도 많은 데다 피를 빠는 파리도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바로가 모세에 내 뜻대로 하라, 그러나 멀리는 가지 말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마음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들었던 시간이 지나 좀 숨을 돌릴 만하면 다시 옛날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가축이 돌림병인 악질로 고통당하는 재앙입니다. 이젠 파리 정도가 아니라 아주 고열에 나서 몸이 벌벌 펄펄 끓어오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영의 수온은 타오르지만 바로의 완악함과 같이 육신의 소욕이 아직은 더 강해서 세상을 버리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여섯째로 악성 종기가 짐승은 물론 사람에게까지 나게 됩니다. 고열 정도가 아닙니다. 열만 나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와 뼛속까지 찌르는 고통을 줍니다. 이런 피부병이 욥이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심령에서 이런 찌르는 고통은 양심의 고통입니다. 이제 그 양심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을 받아주지 않은 상태입니다. 과거에는 세상을 좋아하는 것이 즐거움이었지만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그것이 양심을 찌르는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욥처럼 진실할지라도 보혈의 은총을 모르면 그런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께 오지 않고 아직도 세상을 버리지 못하는 그 심령 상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곱째 재앙은 우박재앙입니다. 하늘에서 무거운 우박이 떨어져 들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이 모두 죽는 재앙입니다. 그 동안은 고통 정도의 재앙이었지만 이제는 죽는 재앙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일락을 좋아하는 이는 살아있으나 죽었느니라 했듯이 내 심령이 죽음을 경험합니다. 평안과 즐거움도 사라지고 어둡기만 합니다. 세상 사람 사랑이 그렇게 절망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로가 가축과 채소만 죽었지 곡식은 아직 자라지 않을 때이므로 시간이 지나서 조금 살만하니까 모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덟째 메뚜기 재앙을 예고합니다. 그러자 바로의 신하들이 왕에게 왕은 아직도 애굽에 망한 줄을 알지 못하나이까 하니 바로 왕은 더 이상 버텨낼 수 없으므로 그러면 장정들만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라. 그러자 모세는 그럴 순 없습니다. 모두 가야 합니다 하니까 궁에서 내쫓김을 당하여 메뚜기 재앙이 내려집니다. 메뚜기가 온 지면을 덮고 자라나는 산촌 초목과 곡초를 모두 뜯어먹었습니다. 애굽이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봐도 먹을 것이 없고 저리 봐도 희망이 없고 이것은 세상에 대해서 크게 실망하는 과정입니다. 재미도 없습니다. 삶의 의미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는데 아직도 세상을 붙들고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10가지 재앙은 세상에서의 구원, 즉 세상을 떨어내버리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재앙이 흑암 재앙입니다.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고센 땅만 해가 뜨지 애굽 전역은 무려 사흘 동안이라 캄캄해서 서로의 얼굴을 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완전한 절망을 느끼는 단계로 하나님 없는 삶은 어둡고 절망적인 삶을 절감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악한 인간이 이런 고통이 없이 어떠한 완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이제 마지막 10번째 장자의 죽음의 재앙입니다. 죽음의 재앙이 어린 양의 피로 바른 이스라엘 집은 넘어가고 피 없는 애굽 사람들의 집에 임하여 사람과 가축의 장자들이 죽는 재앙입니다. 애굽의 통곡 소리가 가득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사랑함으로 결과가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5절로 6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했습니다. 계시록 2장 21절로 23절에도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내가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들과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의 각 사람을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은 세상을 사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그 피의 복음을 떠나서는 죽을 수밖에 없음을 깨닫는 과정입니다. 최소한 이 정도 수준이 와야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품 안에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적 사역과 모세의 사역은 양상만 다르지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냐 바알이냐 즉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그 방황하는 길에서 떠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을 의지하고 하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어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절대 순종하십시오. 세상에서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세상에 붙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더욱 말씀과 성령 안에서 은혜를 받아 우리 인생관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세계관이 변하여 예수 없이는 살 수 없는 참된 믿음 안에 거하는 가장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